홍명보 감독님, 당신의 용서받는 방법은 상당히 틀렸습니다. 상당히 틀렸습니다. 실망하신 팬들에게 용서받는 방법은 제가 제자리에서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의 성장과 발전을 이끄는 길뿐이라고 생각합니다. 홍명보 한국 대표팀 감독의 말이다. 취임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말했다. 용서받는 방법 중에 가장 잘못된 방법, 그것도 정석을 가지고 나왔다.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용서를 구한다고 한다. 개인 욕심을 채우는 방법을 용서를 구하는 방법이라고 한다. 더 높은 자리에 갔고 더 많은 연봉을 받고 더 큰 특권을 누리는데 이게 어떻게 속죄가 되고 반성이 되는가? 이런 방법으로 어떻게 용서받을 수 있겠나? 박탈감만 더욱 커질 뿐이다. 홍명보 감독은 다시 한번 말한다. 개인 욕심이 아닌 한국 축구의 발전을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걸 해보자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점이 내가 10년 만에 대표팀 감독으로 다시 도전하게 된 중요한 내적 동기였습니다. 내가 아니더라도 훌륭한 분이 될 수도 있다고 했지만 이게 내 마지막 소임이라고 생각해 결정하게 됐습니다. 야, 한국 축구 발전이라는 거대한 담론을 제시하면서 물타기 하지 마시라. 개인 욕심이 맞다. 홍명보 감독의 마지막 소임이라는 건 누가 결정했는가? 바로 본인이다. 대표팀 감독을 하지 않겠다, 이임생 이사를 만나지 않겠다고 선언한 지 불과 몇 시간 뒤에 이사를 만났고 대표팀 감독직을 수락했다. 축구팬들이 이를 어떻게 납득할 수 있겠나? 개인 욕심이 아니고서는 설명이 안 되는 장면이다. 개인 욕심을 채우기 위한 거짓말이었다. 누구도 한국 축구 발전을 위해 홍명보 감독이 K리그를 배신하고 나서달라고 한 적이 없다. 홍명보 감독이 아니더라도 한국 축구 발전시킬 인물들은 많다. 왜 본인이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하는 걸까? 우리는 그걸 욕심이라고 부른다. 축구는 팀 스포츠입니다. 각자의 이기심을 접고 희생과 헌신이 모이면 위기는 기회로 전환됩니다. 선수들에게 이기심을 접으라고 말한 것인가? 감독이 이기심을 가지고 대표팀 감독 지휘봉을 강탈했는데 K리그의 뒤통수를 때렸고 정당한 절차를 거치지 않았고 면접 없이 프리패스로 대표팀에 이기적으로 왔는데 선수들에게 이기심을 접으라고 말할 자격이 있는가? 이런 감독이 수장으로 있는 대표팀, 붕괴가 예견되는 대표팀이다. 다시 한번 홍명보 감독은 말한다. 지금 비판들은 우리가 감수하면서 나아가야 할 것들이다. 이런 마음들을 우리가 언제 끝날지 모르겠지만 항상 겸손하게 겸허히 받아들이면서 나아가겠다. 선수들은 무슨 죄인가? 왜 감독의 욕심으로 국민의 지지를 받지 못하는 대표팀에서 뛰어야 하는가? 왜 감독의 욕심으로 매 순간 논란이 커지는 대표팀에서 뛰어야 하는가? 왜 감독의 욕심으로 생긴 비판을 모두가 나눠야 하는가? 이런 대표팀이 월드컵 16강에 진출하고 더 좋은 성적을 내더라도 국민의 온전한 지지와 찬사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가? 절대 그렇지 않다. 과정이 올바르지 못한 대표팀의 결과는 아무리 좋아도 박수받지 못한다. 시대가 변했다. 2014년 브라질 월드컵 참패, 10년 전보다 지금이 더 곪았다. 홍명보 감독의 용서받는 방법은 완전히 틀렸다. 아주 완전히 틀렸다. K리그와 울산 HD를 배신한 것을 왜 대표팀에서 용서를 구하나? 올바른 방법은 용서를 구하는 대상에게 가서 용서를 받는 것이다. 대표팀에서는 할 수 없는 일이다. 방법은 K리그로 다시 돌아가야 한다. 어떤 방식으로든 헌신이든 봉사든 사태질을 받더라도 K리그로 직접 가서 용서를 구해야 한다. 다른 방법은 없다. 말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줘야 한다. 공정과 투명, 상식이 깨진 박탈감은 어떻게 용서를 구할 것인가? 모두를 위해, 한국 축구를 위해, 하나된 대표팀을 위해 대표팀 감독 자리에서 물러나야 한다. 다른 방법은 없다. 그래야 끝난다. 착각하지 마시라. 시간을 질질 끈다고 해서 사라지지 않는다. 공정한 절차를 거친 새로운 감독으로 새로운 대표팀을 시작하는 것 외에 방법은 없다. 서로 상처만 커질 뿐이다. 빨리 끝낼수록 서로에게 좋다. 오늘 팩트 폭격기는 마이데일리 최용재 기자님의 기사를 참고로 만들었습니다. 팩트만을 전하는 김한섭의 팩트 폭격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